하드.
뭐야, 여기서 F1을
열심히 줘야겠다.
이게 F1이라 하면 F1이고, 그리고 이걸
화살표 좀 그라니까 F. 저 B 위에, 저 왼쪽에 B 위에 화살표 그라니까.
F2라 하고, 네, 이거 F2라 하고,
아니, 가의 왼쪽에, 가의 B.
아, 네,
그 위에 F.
이게 이쪽이 반지름이니까 F1, 그리고 이쪽이 F3고, <clears throat> 아, 네,
아, F3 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 F1은 왼쪽에 저 F1은 B가 A를 당기는 힘. 저 F1은 A가 B를 당기는 힘.
네, 네, F,
저 F3는 경사면에서 중력에 의해서 B를 당기는 힘. 그 말이지.
네, 이건 F4고요.
F4, F2, F2, F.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가와 나 이렇게 하고, 가에서 <clears throat> 이게 2kg고 이게 3kg, 3kg고 2kg고, 그리고 이 두 개 다 가속도를 A라 하면, 그러면 F1은 2A가 되고요. F3 마이너스 F1은 3A가 돼서 F3는 5A가 되고, 그리고요 F2 마이너스 10은 3A, F4 마이너스 F2는 2A가
잘한다.
되고요.
현재까지는
네, 그리고요 힘은 질량에 비례하니까 가속도가 같아서 지금 안 되겠다, 잠시만.
아이고.
그리고 둘이 더하면 두 식을,
잘할 거야?
네, F4 마이너스 F10은 5A라서 F4는 5A 플러스 10인데, 아, 근데요 F는 질량에 비례하니까 F3 대 F4는 3대 2고 5A 대 5A 플러스 10은 3대 2고요.
5A. 맞다. 잘한다.
15A 플러스 30
A 더하기 30은 10A 넘긴다.
그리고 5A는
5A. 마이너스 나오지 왜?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나오면 안 되지 않나?
네.
마이너스 나오면 안 되잖아요.
네.
F4가 이게 맞나?
아.
F4.
아, 2대 3인가?
아, 뭘 잘못한 거지?
잠시만요.
F3이 5A 맞고 F2 빼기 10? F2 빼기 10이라고?
10 빼기.
아, 그러네. 10 빼기 F2다, 야.
그래.
어디 갔지?
나는 경사면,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방향을 표시하라는 건데, 나는 그림이 화살표가 다 왼쪽으로 가 있지.
아,
그래서 왼쪽 방향이 양수다.
아, 아,
그럼 잠깐만 지워줄게. 그러니까 여기서 짜분하니까 부호가 마지막에 안 맞지. 아, 이거 못 봤네. 자, 이거 새로 한번 적어볼까?
예. 아,
10 빼기.
10 마이너스 F2는 3A고 F2 마이너스 F4가
그렇지. 3A. 그렇지. 2A.
예, 2A고요.
더하면
그리고 둘이 더하면
5A. F4는 10 빼기 5A.
5A. 아, 네.
해서 잠깐만 이거 지워줄게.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였죠. 요렇게 지워봅시다.
네. 아, 방향 잘못 잡았구나.
그래도 되겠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자리에다가 10 빼기 5A.
5A.
비례식 풉시다.
10A는 30 마이너스 15A.
10A는 15A 넘기고.
25A는 30이고 A는 5분의 6이고 이걸 여기다 두 개 다 넣으면
그렇구나. 넣을 거야. 잠깐만. 넣는 거는 색깔을 좀 바꿔볼까? 자, 계속.
그럼 F1은 2A는 5분의 10이고 F3은 아, 2가구나. F2는
2는 어딨노? 저기 있네.
네,
10 빼기 F2는 5A가 있구나.
네,
거기다가 5분의 6을 넣는 거지?
네, 10 마이너스 5분의 18은 5분의 32라서 F1분의 F2는 5분의 12분의 5분의
32.
32 기울어지냐?
그렇지. 5 탱가포고.
네, 이렇게 32.
12분의 32. 저 위에 왼쪽에 적어서 왼쪽에다가. 왼쪽에 적어서. 자꾸 구석으로 가노 또. 넓은 거 없구만.
더 적지?
저 밑에 적어라 문제풀이 여기 밑에다가.
아,
구석으로 가노.
그러면 12분의 32는
그렇지. 약분하면
3분의 8.
3분의 그렇지.
그래서 이거예요.
그렇지. 동준아, 지금 오늘 푼 걸 잘 기억해. 여기에 흰 표시한 거 있지?
네.
돼. 중간에 약간 삐걱거렸지만 용 잘했어.